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들 벌써 이제는 2022년 임인년을 마무리하셔야 되는 연말의 시기가 다가왔는데요. 오늘은 우리 연말 아주 짧은 기간이지만 이 연말 안에 금전운이 좀 대박으로 터질 수 있는 나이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44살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려요. 왜냐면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이 사실은 금전이 굉장히 꽉 말라있는 임인년이었어요. 이분들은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하더라도요, 항상 수중에 여윳돈이 없고 내가 쓸 수 있는 자금이 한정적이었고 또 내가 번 돈이 다 나한테 쓰지를 못하고 남을 위해 써야 되는 돈으로 나와요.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스러워요. 팔자가. 내가 일을 해도 우리 부모님 병원비, 그리고 우리 가족들 생활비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항상 쓸 수 있는 돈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기미생 양띠 여러분들은요, 올 연말 11월, 12월 이렇게 두 달 동안 굉장히 금전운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꽁돈을 좀 받을 수 있고요. 또 내가 일용직이더라도 내 몸값이 조금 더 뛰어서 조금 더 큰 돈을 만질 수 있고, 또 돈놀이를 하시는, 좀 돈을 좀 내가 갖고 있다, 그래서 투자를 하고 있다, 주식을 하고 있고 무슨 코인을 하고 있다, 이런 분들 조금 재수를 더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분들께서는 올해 연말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금전운을 좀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른 나이대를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49살 갑인생 여러분들, 호랑이띠 여러분들이죠. 특히 여성분들이 올 연말에 굉장히 운기가 좋아지네요. 그래서 11월, 12월 우리 49살, 사실은 아홉수가 굉장히 큰 고비였어요. 어떻게 나오냐면 몸도 아퍼라, 그리고 자식 걱정도 많어라, 그리고 우리 가족 걱정도 많어라, 올 한 해가, 그리고 내 돈 걱정도 많어라, 이랬던 한 해였단 말이에요. 걱정이 너무 많죠. 우리 갑인생 여러분들, 특히나 우리 사회생활 하시는 갑인생 여자분들 올 연말에 큰 사업에 부를 이룰 수가 있다고 나와요. 그래서 계약의 성사라든지 내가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고, 장사하시는 분들도요, 한 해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장사하시는 분들은 요번 달에 매출이 많다고 해서 내가 이 돈 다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 다음 달에 물건을 또 맞춰놔야죠. 또 내가 여윳돈이 있어야, 뒷돈이 있어야 장사를 계속 자금을 댈 수가 있으니까 한두 달 조금 호황을 맞았더라도 그 다음 달이 불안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11월, 12월에 굉장히 큰 호재가 있네요. 그래서 작은 장사 하시는 분들도 손님들이 좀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고 또 대목을 볼 수가 있다, 이렇게 나오니까 갑인생 여자분들도 연말을 조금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쉬우니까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57 병오생 말띠분들, 이분들은 남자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. 남성분들이 조금 더 강해질 수가 있는데 연말에요, 이분들이 어디서 보너스를 받는 건지 공돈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많이 보여요. 그래서 병오생 분들도 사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큰 고비가 있었던 한 해였을 거예요. 올 한 해가 특히나 성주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운을 잘 다스리지를 못하면 이게 운이 뒤집어지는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 이런 명언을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행운이라는 게요, 이 포장지가 불행이라는 포장지에 겉싸여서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큰 운을 받기 전에는 뭔가 화가 있어요. 안 좋은 일들이 있다는 얘기예요. 뭐 상문이 들 수가 있고요. 내 병세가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고요. 또 자식이 조금 아플 수가 있고 자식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병오생 말띠 여러분들은 이런 고비들을 잘 버텨오신 분들께서는 11월, 12월에 금전의 재수가 같이 따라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돈, 보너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연말에 본인들이 하시는 사업들이 더 잘 되실 수가 있고 장사가 잘 되실 수가 있고 하니까 병오생 분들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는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보통 보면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내시고 또 요새 나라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또 뭐 법적으로도 굉장히 부동산법 이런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서민분들이 굉장히 살기가 힘드시잖아요. 여러분들 연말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다가오는 2023년도 굉장히 행복하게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